줘봐, 줘봐.
아빠 어떡해 이거.
다시 하면 되지.
자, 잘 만들고 있어. 저 그 걸름자를 만들었습니다. 자, 이제 뭘 만들지?
야, 근데 좀 세게 세게 한다.
뭘 만들지? 뭘 만들지? 도대체 뭘 만들지? 내가 아까 했던 게 어디 갔지? 아, 여기 이건가?
아! 저 생겼다. 이 혓바닥. 근데 왜 넣는 데가 없어?
아, 또 잘못했네.
아, 이렇게 넣는 데가.
다시.
뭐 넣는 데가 없어?
넣는 데 있어.
아, 기다려봐.
이렇게 넣는 건가?
그럴 수도 있지.
아닌 것 같은데.
아, 나는 안 도와줘.
그럼 네가 한다며. 해줘봐.
어?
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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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워.
나? 나 지금 잘 만들고 있거든.
오.
와, 대박이다, 진짜.
아, 네. 좋아.
여기.
시야 눈하자.
나올 거 없어.
티라.
어이, 무서워, 어이, 무서워, 어이, 무서워. 와. 야.
지금 5개를 만들었어.
바꿔줘라.
재밌다.
그지?
근데 이게
근데 나는 지금 바빠서.
아, 이제 나머지는 엄마한테 좀 해달라 그러자, 시우야.
아, 잘 만들어? 아빠 도움 한 개 받았어.
이거 잘못했지.
티라노 재밌네.
일단 그러면
아빠, 아빠, 거기 밑에 좀 봐봐.
뭐? 오, <laughs> 휙 날아간다, 그지? 어? 이거 코끼리 같지 않아? 그지?
아니야.
지금 몇 분이야, 아들아?
코끼리 아니야.
8시 34분?
34분?
뭐야?
응.
아니래.
아, 가지고 오달라.
왜 이게? 33분.
오, 멋진데. 근데 티라노가 여기에서 제일 재밌네.
오, 이거 과연 다 잡아먹을 수 있을까? 와, 와, 아빠.
아유, 사이좋게 지내야지. 잘 먹어.